김유진은 한남동에 있는 고급 레스토랑 창가 자리에서 손끝으로 결혼식 초대장의 모서리를 쓸어내렸다. 금박으로 새겨진 글자들이 오후 햇살에 반짝였지만 그녀의 마음은 어둠으로 가득했다. 육십오 년을 살아오며 수많은 배신과 모욕을 참아왔지만 이번만큼은 달랐다. 손녀 하린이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세요. 초대장의 문구는 정중했지만 유진은 그 뒤에 숨겨진 의도를 꿰뚫어 보고 있었다. 큰 며느리 윤정이 직접 디자인한 이 초대장에는 자신의 이름이 김유진 여사가 아닌 단순히 할머니로만 표기되어 있었다. 이십 년 전부터 시작된 가문 내 권력 다툼의 연장선이었다.
엄마, 정말 가야 해요? 그 여자 얼굴 보기 싫어요.
둘째 아들 정민이가 어머니 맞은편에 앉아 초조하게 물었다. 사십이 세 아들의 목소리에는 오랜 분노가 묻어 있었다. 유진은 천천히 와인잔을 들어 입술에 가져다 댔다가 내려놓았다.
가야지. 하지만 이번엔 달라질 거야.
유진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다. 지난 삼 개월간 그녀는 치밀하게 준비해왔다. 사립탐정을 통해 수집한 증거들, 은밀하게 녹취한 통화 내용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남편의 유언장 원본이었다. 윤정이 이십 년간 숨겨온 그 문서 말이다.
엄마가 뭘 준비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위험하지 않을까요?
정민의 걱정 어린 목소리에 유진은 처음으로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그 미소는 따뜻함보다는 결의에 가까웠다.
이십 년 전, 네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윤정이는 유언장을 조작했어. 아버지는 두 아들에게 재산을 균등하게 나누라고 하셨는데 윤정이가 그걸 바꿔서 큰아들인 네 형에게만 모든 걸 물려주도록 만들었지. 그리고 형이 일찍 죽자 모든 재산이 윤정이와 하린이에게 넘어갔어.
유진은 핸드백에서 작은 유에스비를 꺼내 테이블 위에 조심스럽게 올려놓았다. 그 안에는 윤정의 모든 거짓말을 무너뜨릴 증거들이 담겨 있었다.
하린이는 순수해. 이 모든 진실을 알면 상처받을 거야. 하지만 거짓 위에 세워진 행복은 언젠가는 무너지게 되어 있어.
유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오늘 밤 화려한 결혼식장에서 그녀는 마침내 진실을 드러낼 것이다. 손녀의 행복한 날을 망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행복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것이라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오늘 모든 걸 끝낼 거야.
유진의 다짐이 레스토랑의 은은한 재즈 선율 사이로 사라져갔다.
몇 시간 후 그랜드 하얏트 서울의 그랜드 연회장은 백합과 장미로 장식되어 마치 궁전을 연상시켰다. 크리스털 샹들리에가 내뿜는 황금빛 아래로 삼백여 명의 하객들이 우아하게 자리를 채웠다. 하지만 유진의 눈에는 이 모든 화려함이 허상으로만 보였다.
어머니, 오셨군요.
큰 며느리 윤정이 다가왔다. 사십팔 세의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단정하고 우아한 모습이었지만 유진은 그 완벽한 미소 뒤에 숨겨진 계산을 읽을 수 있었다. 윤정의 손에는 샴페인 잔이 들려 있었고 목에 걸린 다이아몬드 목걸이가 조명을 받아 반짝였다. 그 목걸이는 유진의 시어머니가 물려준 유품이었다.
윤정아, 너도 건강해 보이는구나.
유진은 차분하게 대답하며 내심 긴장했다. 핸드백 안에는 작은 녹음기가 작동 중이었고 정민이 미리 설치해둔 소형 카메라가 식장 곳곳에서 모든 순간을 기록하고 있었다.
하린이가 정말 예쁘게 컸어요. 신랑도 훌륭한 집안 출신이고, 우리 가문의 위상이 더욱 높아질 거예요.
윤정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자신이 이 가문의 실권자라는 자부심이 묻어 있었다. 유진은 속으로 냉소했다. 이십 년 전 조작된 유언장으로 모든 것을 빼앗은 주제에.
할머니.
하린이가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고 다가왔다. 이십사 세의 신부는 정말 아름다웠다. 하지만 그 순수한 미소를 볼 때마다 유진의 가슴은 아려왔다. 이 아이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자신의 결혼식이 가문의 어두운 비밀을 폭로하는 무대가 될 줄은 꿈에도 모른 채.
하린아, 정말 예쁘다. 행복하니?
네. 할머니도 와주셔서 감사해요. 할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하린의 순진한 말에 유진과 윤정의 시선이 잠시 마주쳤다. 두 사람 모두 고인이 된 가장을 떠올렸지만 각자 다른 이유로 마음이 무거워졌다.
할아버지는 분명 하늘에서 지켜보고 계실 거야.
유진이 대답하며 하린의 손을 잡았다. 그 순간 신부의 손목에서 익숙한 팔찌를 발견했다. 그 팔찌 역시 시어머니 유품으로 생전에 며느리들이 나누어 가지길 원했던 비취 팔찌였다.
그 팔찌. 할머니 거네.
네, 엄마가 물려주셨어요. 증조 할머니께서 남기신 거라고 하면서요.
유진의 눈빛이 순간 차갑게 변했다. 시어머니는 생전에 며느리들이 나눠 가져라고 하셨는데 윤정이 유언장과 함께 모든 유품을 독차지한 것이었다. 정민이 어머니 곁으로 조용히 다가와 속삭였다.
엄마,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언제든 시작할 수 있어요.
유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식장을 둘러보았다. 하객들의 환한 웃음소리, 축하 인사를 나누는 사람들, 그리고 무대 위에서 행복해하는 신랑 신부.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지만 곧 이 평화로운 장면은 산산조각 날 것이었다. 식이 진행되고 축하 케이크를 자르는 순간이 지나갔다. 하객들의 환호와 박수가 연회장을 가득 채웠다. 그리고 마침내 가족들의 축하 연설 시간이 되었다.
그럼 이제 가족들의 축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사회자의 밝은 목소리가 연회장에 울려 퍼졌다. 하객들의 박수 소리가 잦아들자 유진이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녀의 손에는 작은 리모컨이 들려 있었고 정민이 미리 설치해둔 프로젝터가 무대 뒤 대형 스크린을 향해 조용히 작동을 시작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그리고 귀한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유진의 목소리는 마이크를 통해 식장 전체에 퍼져나갔다. 하리는 신랑과 함께 무대에서 환하게 웃고 있었고 윤정은 브이아이피석에서 만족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었다.
오늘 이 아름다운 날에 밝히지 않으면 안 되는 진실이 있습니다.
유진의 말이 끝나자마자 스크린에 문서 하나가 크게 떠올랐다. 이십 년 전 남편의 필체로 쓰여진 유언장 원본이었다. 하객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기 시작했다. 윤정의 얼굴이 순간 창백해졌다. 그녀는 재빠르게 주변을 둘러보며 무언가 대책을 찾으려 했지만 이미 모든 시선이 스크린에 고정되어 있었다.
이 유언장에 따르면 고인이 되신 시아버님은 가문의 재산을 두 아들에게 균등하게 분배하고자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십 년 전 법정에 제출된 유언장은 이와 달랐죠.
스크린이 바뀌며 법정에 제출되었던 조작된 유언장이 나타났다. 두 문서의 차이점이 선명하게 대비되었다. 하객들의 숨소리까지 멈춘 듯한 정적이 흘렀다.
윤정아, 설명해 보겠니?
모든 시선이 윤정에게 집중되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샴페인 잔을 테이블에 내려놓으며 일어섰다.
어머님, 이게 무슨 소리예요? 오늘은 하린이의 결혼식이에요.
그래서 더욱 진실을 말해야 하는 거 아니니? 거짓 위에 세워진 축복이 무슨 의미가 있겠니?
유진은 차분하게 리모컨을 다시 눌렀다. 이번에는 은행 거래 내역과 부동산 등기부 등본들이 연달아 스크린에 떠올랐다. 윤정이 지난 이십 년간 어떻게 가문의 재산을 관리해왔는지, 그리고 큰아들이 죽은 후 어떻게 모든 것을 자신과 딸 명의로 옮겨왔는지가 적나라하게 드러났다.
엄마,
하린의 떨리는 목소리가 마이크를 통해 들렸다. 신부의 눈에는 눈물이 글썽였다.
이게 정말인가요?
무대 위에서 하린은 자신이 알던 가족의 모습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것을 느꼈다. 신랑이 그녀의 손을 꼭 잡았지만 이 순간의 충격을 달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하린아, 미안해. 하지만 너는 진실을 알 권리가 있어.
유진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미안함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다.
그리고 이것은
스크린에 녹취록이 떠올랐다.
삼 개월 전 윤정이와 변호사의 통화 내용입니다.
녹음기에서 흘러나온 목소리는 분명히 윤정의 것이었다.
시어머니가 진실을 알아채면 모든 걸 잃게 될 거야. 하린이 결혼 전까지는 절대 들키면 안 돼.
식장이 완전한 혼돈에 빠졌다. 일부 하객들은 자리를 떠나기 시작했고 다른 하객들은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어댔다. 윤정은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었다. 정민이 어머니 곁으로 다가와 속삭였다.
엄마, 이제 끝났어요. 정의가 승리했어요.
유진은 깊은 숨을 내쉬며 혼란스러운 식장을 바라보았다. 복수는 달콤했지만 동시에 씁쓸했다. 손녀의 행복한 날을 망친 것에 대한 죄책감과 마침내 진실을 밝힌 것에 대한 안도감이 복잡하게 얽혔다.
이제 진짜 시작이야.
유진의 중얼거림 속에는 새로운 다짐이 담겨 있었다. 그런 일이 있은 후 한 달이 흘렀다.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유진의 아파트 거실은 고요했다. 오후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와 바닥에 따스한 무늬를 그렸다. 유진은 소파에 앉아 하린이 보낸 편지를 다시 읽고 있었다.
할머니께 처음에는 정말 원망스러웠어요. 제 결혼식을 망쳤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할머니가 해주신 일이 얼마나 용기 있는 일이었는지 알게 되었어요. 엄마가 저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걸 알게 된 것도 결국에는 다행이에요. 진실을 알 권리 정말 중요한 거였네요. 고마워요.
편지를 읽는 유진의 눈가에 미소가 스며들었다. 가장 걱정했던 것은 하린의 마음이었는데 다행히 그 아이는 생각보다 강했다. 현관문이 열리며 정민이 들어왔다. 손에는 법원에서 나온 서류 봉투를 들고 있었다.
엄마, 판결 나왔어요.
정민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기쁨이 숨어 있었다. 유진은 편지를 접어 테이블에 놓고 아들을 바라보았다.
어떻게 됐니?
형수는 재산 횡령과 문서 위조 혐의로 실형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이 선고되었어요. 그리고 부당하게 취득한 재산은 모두 원래 상속인들에게 반환하라는 명령이 내려졌고요.
유진은 깊은 숨을 내쉬었다. 이십 년 만의 승리였지만 그녀의 마음은 복잡했다.
윤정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니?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사회적 지위도 잃었고 친구들도 등을 돌렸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자업자득이죠.
정민의 말에는 여전히 차가운 기운이 남아 있었다. 하지만 유진은 달랐다. 복수를 완성한 지금 분노보다는 연민이 앞섰다. 일주일 후 유진은 예상치 못한 방문객을 맞았다. 윤정이었다. 결혼식장에서의 화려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초라한 차림의 중년 여성이 서 있었다.
어머니, 잠깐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유진은 망설이다가 문을 열어주었다. 두 사람은 거실에서 마주 앉았다. 긴 침묵이 흘렀다.
죄송합니다.
윤정의 첫 마디였다.
이십 년 전 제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 처음에는 정말 할인이를 위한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제 욕심이었던 것 같아요.
유진은 윤정의 눈에서 진짜 후회를 읽을 수 있었다.
이제 와서 사과한다고 했어. 지난 이십 년이 없어지는 건 아니야. 하지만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너도 이 가문의 며느리니까.
윤정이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얼굴에 놀라움과 안도가 동시에 스며들었다.
정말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용서가 아니라 받아들이는 거야. 과거는 과거고, 우리는 앞으로 살아가야 하니까.
그날 저녁, 유진은 하린과 신랑을 집에 초대했다. 신혼부부는 여전히 행복해 보였다. 진실을 알게 된 후 오히려 더 단단해진 느낌이었다.
할머니, 저희 신혼집에 놀러 오세요. 이번 주말에 집들이 해요.
하린의 환한 미소에 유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내가 미역국을 끓여갈게. 네 할아버지가 좋아하던 레시피로 말이야.
정민이 부엌에서 차를 준비하며 말했다.
엄마, 이제 정말 평화로워진 것 같아요. 가족이라면 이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유진은 창밖 한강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물은 계속 흐르고 있었다. 과거의 아픔도 복수의 쓴맛도 모두 강물처럼 흘러가고 이제는 새로운 것들이 그 자리를 채우고 있었다.
그래, 이제 진짜 시작이야.
유진의 다짐 속에는 분노 대신 희망이, 복수 대신 화해의 의지가 자리 잡고 있었다. 이십 년의 어둠 끝에서 찾은 새로운 빛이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더 많은 막장을 만들게 합니다.